자, 제가 오늘은 부산시 동래구 사직동에 내려왔네요. 사직동, 어, 사직동은 또 그 야구장이 있지 않습니까? 유명한 부산 사직 야구장이 있는데, 제가 지금 보이는 쪽으로 앞쪽으로 이렇게 보니까 어, 사직동 돔이 보이네요. 야구장이. 그래서 어, 동래구 사직동이라고 하는데, 여기는 제가 이렇게 앵글을 돌려서 보시게 되면 옛정 참숯불갈비라고, 어, 기존에 여기는 그 막숯불 로스타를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이구 로스타, 막숯불 로스타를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어, 상호에서 보다시피 여기는 숯불갈비예요. 오리지널 숯불갈비를 이렇게 하는데, 어, 그 생오겹살을 이렇게 이제 이번에 런칭을 하게 되는데, 오겹살을 할 때 너무나 문제가 많이 생겼대요. 이제 삼백이십 각 실실이 석쇠하고 보니까 이구 코팅 불판을 두 가지를 사용을 하더라고요. 근데 어, 요것을 좀, 어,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기존에 막숯불 로스타를 가지고는 삼겹살을 하기가 너무나 힘들었대요. 너무나 힘들어가지고 옛정 참 숯불 갈비라고 해가지고, 어, 그래서 여러 가지 그 로스타를 알아보는 중에 어, 마침 그 유니콘 시스템에서 나온 배꼽숯통 불안나로스타라는 것을, 그래가지고 여기 우리 이익현 청년 씨이오 대표님이 여러 차례 저한테 확인 전화를 했어요. 그 삼겹살을 하게 되면은 정말로 그렇게 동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불이 안 나냐고. 그래서 아니, 제가 그것을 시연하는 것은 거의 제가 현장에 나가서 그렇게 해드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뭐 짜고 치는 고스톱도 아니고, 그래서 어, 그것은 현장에서 어떤 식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지만은, 그 실질적으로 우리가 현장에서 어, 있는 그대로 우리가 동영상을 찍어서 올린 거다. 어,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뭐 또 하다 보면은 어, 상황에 따라서 약간의 또 변수가 생기지 않습니까? 근데 그 부분을 가지고 또 말꼬리 잡는 식으로 하게 되면은 저희가 그걸 진행을 하기가 참 힘들다. 어, 그러니까 그건 각자 각자의 몫이고, 제가 기본적인 그 매뉴얼은 저희가 알려드리지만은 어, 여러 가지 조건이 맞아야만이 또 된다. 근데 실질적으로 또 많은 업소들, 수백 개의 업소들에서 지금 현재 어, 이렇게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근데 어, 이구오 배꼽숯통 불안나로스타를 어, 기존에 막숯불 로스타를 사용을 하다가 이제 여기는 기기 변경을 하는 쪽이에요. 기기 변경, 기변이라고 하죠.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부산시 동래구 사직동에 내려와서 이렇게 보니까 오, 손님도 제법 있고 테이블은 열네 테이블이에요. 열네 테이블인데 이제 깡통상 구백 상에다가 요렇게 하고 있는데, 뭐 갈비를 하는 것은 기존에 그렇게 큰 문제가 없었대요. 갈비를 하는 건 문제가 없었는데, 제가 요렇게 메뉴를 앞에 마침 피오피물을 이렇게 돼 있는데, 참 숯불갈비라고 해서 양념 돼지갈비 어, 삼백 그램에 만 삼천구백 원이 돼 있고, 이렇게 생오겹살 국내산 이백 그램에 만 오천구백 원 이렇게 세팅이 돼 있네요. 그래서 이백 그램입니다. 추가 백 그램에 팔천 원씩 이렇게 돼 있는데, 어, 명품 우리 한돈을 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어, 그래서 양념 돼지갈비하고 삼겹살을, 삼겹살을 할 수 있는, 어, 유니콘 배꼽숯통 불안나로스타. 어, 유니콘 배꼽숯통 불안나로스타가 사이즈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구오 로스타, 삼, 어, 삼삼공 로스타, 그 다음에 요즘에 또 많이 나가는 올법랑 로스타라고 하죠. 수통 사이즈가 저희가 이제 이구오 로스타 같은 경우는 수통 사이즈가 이백사십오 파이고, 그 다음에 삼삼공 로스타가 이백오십오 파이예요. 그리고 이제 그게 조금, 어, 부족하다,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올법랑 로스타라고 해가지고 수통 사이즈가 삼백십 파이가 또 별도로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최대 사이즈라고 하죠. 그래서 이구 로스타는 이제 원형은 이백구십오 파이하고 그 실실이 석쇠는 삼백이십 각을 쓸 수 있는 것을 이구오 로스타라고 하고, 삼삼공 로스타는 원형은 삼백삼십 파이 코팅 불판을 쓰고 실실이 석쇠는 삼백오십 각을 쓸 수 있는 게 삼삼공 로스타예요. 그러면 그 윗단계로 올라가서 올법랑 로스타라고 하는 것은 유니콘은 이제 갈비삼겹 로스타라고도 하는데, 갈비와 삼겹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그것은 수통 사이즈가 삼백십 파이예요. 그래서 그 부분은, 어, 원형은 삼백삼십 파이를 사용을 하고 사각은 삼백오십 각을 저희가 혼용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세트 구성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어, 좀 뭔가 자꾸 화력이 센 것을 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수통 사이즈도 큰 것을 원하기 때문에 요즘에는 또 올법랑 로스타가 많이 나가고 있다는 거. 그래서 또 근데 여기 같은 경우도 기존의 테이블 사이즈가 타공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테이블 타공 테이블을 그대로 써야 되다 보니까 깡통 테이블을 사용을 하면서 기기 변경, 기변만 하는 케이스다 보니까 여기는 이구오 로스타로 저희가 오늘 세팅을 해줬다는 소식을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숯을 방금 더 강력한 걸로 숯을 더 보충을 했어요. 제가 한번 들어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숯을 들어서 보게 되면은, 어, 숯을 더 많이 채웠죠. 이렇게. 어, 그래서 여기도 이제 숯 사이즈가 비장탄을 쓰는데 스몰 사이즈하고 미들 사이즈를 이렇게 쓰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어, 이구오 로스타에다가 지금 이구오 망석쇠, 스댄 망석쇠를 올려서 어, 지금 오겹살이라고죠. 오겹살은 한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두툼하게 해가지고 우리 청년 씨이오 이익현 대표님이라고죠. 이렇게 해서 하는 것을 칼집을 일명 이게 벌집 삼겹살이라고도 하죠. 멍석말이라고도 하고 벌집 삼겹살, 뭐 다이아몬드 삼겹살이라고도 하고, 이렇게 해서 칼집을 조금 깊게 넣네요. 깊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는데, 제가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살짝 엉덩이를 한번 들어서 보시게 되면 벌써 익는 속도가 아까하고는 확실히 다른 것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되게 되면, 어, 연기는 또 잘 빠지네요. 포항은 지금 잘 이렇게 직진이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어, 벌써 이게, 이게 넣었을 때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해도 이렇게 살짝 좀 이렇게 한번 제가 일부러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도 더더더더더더더더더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해서 요걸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보면 이렇게 노릿하게, 오, 정말 황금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죠. 노릿하게 구워지고 있죠. 이렇게 어, 요런 식으로 이렇게 보니까 칼집을 조금 깊게 넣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 칼집을 넣어가지고 노릿하게 잘 구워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우리 대표님이 한번 해보세요. 자, 아까 내가 했던 것처럼 더더더더더 해보고 일부러, 어, 자신감을 가지고 해도 떨어져도, 어, 불이 안 나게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걸 이제 몇 번, 지금은 이제 처음 시연하는 건데 몇 번 이제 테스팅 과정을 거쳐가지고 숯 넣는 양이랄지 불 조절이랄지 이런 걸 하게 되면은 어, 정말로 불이 안 나게, 우리가 여기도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기존에 이렇게 이 코팅 불판을 사용, 삼겹살은, 삼겹살은 이 코팅 불판을 쓰고 돼지갈비는 이 망석쇠를 했었대요. 근데 어, 요즘에는 추세가 삼겹살도 삼겹살이나 오겹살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러한 그 스댄 망석쇠에다가 구워지기를 손님들 자체도 원하거든요. 아무래도 이 불판에 굽는 거하고, 어, 이 망석쇠에다 굽는 거하고 우리가 일 퍼센트, 이 퍼센트라고 하잖아요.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 근데 고기를 정말로 맛있게 드실 줄 아는 분들은 이 석쇠에다가 구기를 원하거든요. 손님들 자체가 또, 어, 우리가 알아서 구워 먹을 테니까, 어, 망석쇠로 갖다 주라, 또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도 있죠. 예, 예, 그렇게 많죠.
예, 많아요.
왜냐면 그 사람들은 그게 맛있다는 걸 아니까, 아니까 요렇게 돼 있는데, 어, 오늘 여기도 지금 기존에 막숯불 로스타를 사용을 하다가, 어, 이 이제 오겹살을 좀 더 우리도 망석쇠에다가 하자, 이렇게 코팅 불판이 아니고 망석쇠에다가 한번 하자 해가지고 저희 유니콘 시스템하고 연락이 와가지고 제가 오늘 직접 어 그래서 우리 여기 청년 씨이오께서 굉장히 좀 의구심을 가졌어요.
예.
정말로 이게 이렇게 해도 망석쇠에다 해도 오겹살을 해도 기존에는 불이 나가지고 그랬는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정말로 불이 안, 불이 안 나냐고 저한테 몇 번씩 확인 거시기를 보냈거든요. 그러는데 요게 어 제가 이런 경우는 저희가 뭐 프랜차이즈를 하는 회사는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것을 전수해 주진 않아요. 근데 이제 저희는 이런 기계를 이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아무래도 이걸 또 전체를 또 다 바꾸려면 돈이 또 뭐 적지 않은 돈이 일, 이백이라도 돈이 몇백이 들어가다 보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또 누구나 맞다나 어 아유 샀는데 또 막상 그게 아니면 짜증나지 않습니까? 그러지 않습니까? 뭔가 효과를 보려고 우리가 사는 거잖아요.
예. 그렇지.
예, 돈을 몇백씩을 그냥 그러려면 모두로 바꾸겠어요. 그냥 기존에 있는 거 쓰지. 어? 어, 이렇게 해서 새로 이제, 어, 어떻게 보면 기기 변경이라고 하잖아요. 기변이라고도 하고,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우리가 해줬을 때는 당연히 그만한 어떤 효과를 보려고 우리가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요렇게 돼 있는데. 자, 우리, 어, 대표님, 어, 막상 해보니까 어때요? 어, 딱 한번 해보니까, 어?
불, 불도 안 나고 기름 떨어져도 바로 빠지네.
응. 그러죠.
예.
어, 그게 포맷이거든요. 그게 요렇게 보면은 이게 하얀 연기가 올라와야 돼요. 검정 연기가 올라오면은 이 밑에가 끓음이 생겨버려요.
어, 어, 그렇죠. 예. 그름이 생기니까.
갖고 좀 먹을 때 격한 냄새가 난다고 하잖아요.
예.
그러면 뭐냐면 이게 불 조절이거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 불이 요렇게 잘 살아 있어서 기름이 떨어져 가지고 바로 이게 펑 터지면서 어, 기화가 돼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게 숯이 자꾸 파고 들어가면서 하면은 이게 끓음이 올라오잖아요.
예, 그렇죠.
끓음이 올라와서 밑에 고기를 켜버리면 먹을 때 조금 격한 그 끓음 냄새가 나거든요. 그래서 하얀 냄새가 나면은 이제 우리가 그것을 이제 어 뭐 숯불의 향이라고도 하고 참숯의 향이라고도 하는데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어 요렇게 이제 지금 집진도 잘 되고 있고 하는데 어 숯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보면 밑구멍을 요렇게 보면 빨긋빨긋하게 숯이 살아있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도 지금 와서 우리 그 대표님하고 상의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숯 상태다 이거예요.
예.
숯이 안 익은 숯을 갖다 주게 되면 숯이 꺼져버려요.
예, 그렇죠. 예.
죽어버려요. 고기가 구워지들 않는다고 그래. 그리고는 맨날 <laughs> 로스타 탓만 해요. 이게 어? 어, 그게 숯을 충분히 익힌 숯을 갖다 주라는 거. 제가 유튜브에다가도 맨날 말하지 않습니까? 숯을 고구마라고 표현을 제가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충분히 익힌 고구마를 갖다 줘야 먹지, 익지도 않은 고구마를 갖다 주면, 생땡이를 갖다 주면 이빨 빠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숯도 마찬가지예요. 숯도 충분히 달구어서, 이게 만약에 이제 여기도 가스착화기를 쓴다고 하는데, 가스착화기를 쓰는 경우는 어, 한 번으로 안 되면 두 번이나 세 번이나 이렇게 또 그리고 그걸 한 번을 피워서 짬밥통에다가 보관을 했다가 다시 한번 피워서 나가는 것, 그것도 요령이거든요.
그렇죠.
어, 너무 굵은 숯을 급할 때 삼 분 돌려버리면 또 숯이 안 익으니까. 그래서 그런 경우는 또 그렇게 하는 것도 우리가 어떤 솔루션을 찾아가야 돼요. 어, 한번 해보고 그냥 부르르 해서 뭐가 안 된다고 또 성질부터 부리지 마시고 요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면, 저는 오지금은 제가 여기까지 부산까지 내려와 가지고 요거 하나 팔아먹으려고 이렇게 하는 거지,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라 어, 저는 와서 이렇게 검증을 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네,
검증도 해주고. 왜냐하면 물건만 띡 화물로 보내놓고 나면 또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이게 이제 또 안 다뤄본 허사와, 어, 기계다 보니까 또 시행착오를 거쳐요. 그럼 우리나라 사람 바로 전화 와가지고 뭐가 어쩌네 어쩌네 그러잖아요. 조상탄만 하고. 그래서 제가 또 오늘 또 마침 타이밍이 맞아가지고 늦은 시간에 지금 여기까지 부산시 동래구 사직동 바로 앞에 사직 야구장이죠. 제가 사직, 어, 사, 부산 사직 야구장 바로 건너편에 있구만요.
네, 사실 야구장.
그래서 우리 청년 씨이오께서 요렇게 해주시는데 더더더더더 직접 이 칼집은 누가 내요?
제가 직접 냈습니다.
어, 우리 대표님께서.
예.
어, 그래서 요렇게 이제 칼집도 이거 일명 뭐 이제 벌집 삼겹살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뭐 멍석말이라고도 하고, 요렇게 칼집도 직접 내가지고 오겹살이죠.
예, 오겹살이에요.
지금 이 부위가.
예.
지금 여기는 지금, 어, 일 인분에 지금 몇 그램에 얼마 받아요?
저희는 이백 그램에 만 오천구백 원.
아, 이백 그램에 만 오천구백 원 요렇게 하고 있네요.
만 오천구백 원.
이건 지금 한돈이죠?
이건 포크밸리 거예요.
아, 포크밸리 한돈, 그 수입육이 아니라 포크밸리, 국내산 포크밸리, 어, 일 등급 이상 암태지로만 선별해가지고 제공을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국내산 일, 일 등급 이상만 취급하고 있고요. 예.
직접 여기 또 우리 이익현 대표님께서, 어, 칼집도 내가지고 요렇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노릇하게 맛있게 되네요. 일부러 지금 저 더더더더더더더는 제가 한번 해보라고 했어요. 이렇게 자신감을 가지고 해보게 되면 정말로 이렇게 불이 안 나는 장면을 지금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어, 이제 몇 번 테스팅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또 하면서 아까 처음에 숯 넣는 양을 어, 제가 또 숯 성질을 또 모르니까 숯도 비장탄도 있고 먼탄, 커피탄도 있고 뭐 대나무탄도 있고 숯도 종류가 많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은 그 숯의 종류에 따라서 이 열기도 틀리거든요. 그러면 그런 것도 내가 이제 몇 번 이렇게 테스팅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이렇게 멋지게 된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제가 멋지게 우리, 어, 우리 청년시오 대표님 한번 멋있게, 어, 짱 한번 해주세요.
아유, 짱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멋진 모습으로 훈남이신데, 아, 너무 멋지게 또 해주시니까 제가 또 여기까지 내려온 또 보람이 있네요.
불도 안 나고 짱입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여기는 부산시 동래구 사직동에 있는 옛전 참숯갈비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부산시 동래구역가 사직동이에요. 바로 앞쪽으로 사직 야구장이 이렇게 보입니다. 제가 앵글을 한번 돌려서 보겠습니다. 바로 건너편 쪽으로 사직 야구장이 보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예정 참숯갈비, 예정 참숯갈비, 어, 사직동 본점에 내려와 가지고 유니콘 이구오 로스타, 이구오 백호수통 불안나로스타를 새로 여기는 기기 변경, 기변이라고 하죠. 기기 변경을 해서 업그레이드한 장면을 제가 실시간으로 여기 우리 청년 씨이오 이익현 대표님한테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오겹살을 두툼하게 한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로 어, 벌집 삼겹살이라고 하죠. 이렇게 해서 어, 아주 잘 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보여줄 수가 있어서 아주 기쁜 마음으로 제가 돌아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부산시 동래구 사직동에서 자, 유니콘 시스템 신찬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